독박골 남근 여근 형상바위. 불광역에서 구기터널 방향으로 가다보면 독박골 거북약수터라는 약수터가 있습니다. 그 옆에 계단을 통해 독바위산 방향으로 20여 분 오르면 정자가 나옵니다. 여기서 골짜기 방향으로 희미한 등산로를 3~4분 정도 내려가면 독특한 형상의 바위를 만나게 됩니다. 마치 공룡의 뼈와 같은 형상, 남근 모양의 음각으로 새겨진 형상, 여성의 심볼이 새겨진 형상 등 풍화작용으로 인해서 하나의 커다란 바위에 다양한 모양의 형상이 새겨진 바위, 신기합니다. 이 바위는 민간 토속신앙의 대명사로 알려진 천녀바위로 불려지고 있습니다.